자, 이번에 만드는 건 말씀드린 대로 우주선 배경 만들기인데요. 반복되는 어떤 한 component를 만들고요. 그리고 그거를 반복되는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 형식으로 해서 우주선 배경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모델링의 시작은 평면 도형이죠. 이렇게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평면 도형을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 높이는 한 3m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자, 3 쓰고 엔터를 쳤습니다. 아, 아니다. 3m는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우주선의 높이, 우주선 높이 한 2.5? 2.5 정도로 할까요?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라인 툴을 이용을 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우주선의 어떤 내벽 모양, 안쪽 벽 모양을 이렇게 자유롭게 구성을 해줘 보세요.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도 되고요. 저는 그리고 천장 쪽에는요, 어느 정도 여유를 남겨주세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파이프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조금만 더 어떤 모양을 추가를 해줄까요? 여기서도 약간 안쪽으로 좀만 이렇게, 여기는 몰딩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요 중간에 보니까 자, view에서 Hidden Geometry 요런 애가 있어요. 자, 얘를 클릭을 하시면은 저는 V로 단축키를 만들어 놨습니다. 감춰져 있었던 요런 면들이 보이게 돼요. 요런 중간에 감춰져 있는 면들이 존재를 하게 되면요, 모델링을 할 때 굉장히 큰 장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idden Geometry를 켜셔서 얘네들을 삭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다시 클릭을 해보시면, 자, 어쨌든 나눠져 있는 건 나눠져 있는 걸로 인식을 하나 봐요. 오케이. 자, 이 파란색이 떴다는 거는 요 연두색이 떴다는 걸 여기에서 선이 갈라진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그냥 육면체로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 상태에서 약간 push-pull tool을 눌러서 좀 적당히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면을 잡고 스케일 툴을 누르셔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약간 있어 보이게요. 한 요 정도만 해도 뭔가 있어 보이겠죠? 중간에 쓸모없는 아이들은 Eraser tool로, 지우개 툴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얘도 안쪽에 이대로 끝내버리면 심심하니까 하나만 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끔, 자, scale tool로 대각선 잡으시고 컨트롤 잡고 안쪽으로 살짝, 그리고 한 번 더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뭔가 있어 보이죠? 뭐가 있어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뭔가 퀄리티가 좋아 보입니다. 자, 우리는 뭔가 퀄리티가 좋아 보이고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약간 push pull을 한 번만 넣은 상태에서 작업을 해줄게요. 이렇게 push pull을 한 번만 넣은 상태에서요. 잠시만요. 이 게이트 작업을 할 때는 오히려 안쪽 면을 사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요 선들도 활성화가 되게끔, 자, Intersect Face with Model을 눌러서, 자, 안쪽 면이 활성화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얘를 Move Tool로 이렇게 살짝 당겨 볼게요. 그러면은 슉, 슉 안쪽 면에서부터 당겨졌니? 오케이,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일단 Intersect Face로 당겨도 되고요. Push pull로 이렇게 일단은 당겨주세요. 한 적당한 정도로. 그리고 오케이, 당겨진 면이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얘를 잡아서요. 얘를 잡아서 scale tool로 이렇게 살짝 위아래 이렇게 살짝 내려주세요. 이렇게 살짝 내려주시고요. 자, 왼쪽 오른쪽도, 자, 위에서 아래로만 한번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요. 자, 양쪽은 잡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 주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의 어떤 모양이 보이게끔요. 자, 근데 이렇게 됐으면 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 네모 요 면 때문에 이렇게 약간 이상하게 깨진 부분들이 보이시죠? 얘네들은 이렇게 지워주셔서요. 다시 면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셔서요. 자, 라인 툴로 다시 면이 들어오는 모델들만 선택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들어오는 면 혹은 온전하게 들어오는 선 혹은 온전하게 못 들어오는 모델. 자, 얘를 잡으려고 하는데 한 요 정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택하는 방법으로는 중간 정도 잡아서는 얘가 전체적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범위 안에 딱 들어와야지만 잡히게끔 되는 기능이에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잡는 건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얘네들 전체적으로 잡은 다음에, 자, component group화를 시켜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이쪽이랑 반대쪽은 똑같죠? 사실은 똑같이 생겼으니까 얘를 잡고요. 그리고 컨트롤 눌러서 Move Tool로 반대편으로 슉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중간 클릭 마이너스 마이너스 1, no, no, 마이너스 1, 엔터. 그리고 모서리를 잡고요. 이쪽으로 싹 붙여주시면, 자, 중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중간쯤으로 와서요. 가운데 휠을 잡고 슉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게 돼요. 자, 아이고, 자, 여기에서 이제 둘러보기 기능을 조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laughs> 아이, 진짜 이거 거슬리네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 없애버리겠습니다. 아예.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하여튼 이게 훨씬 낫네요. 깔끔하고. 자, 좋네요. 자, 이게 둘러보기 기능인데 약간 자, 룩어라운드라는 기능은 이렇게 서 있는 곳에서부터 이렇게 좋네요. 편집이 다 됐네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섀도우 세팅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Use Sun for Shading 이거를 누르시면요. 일단 요거를 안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그림자를 설정을 하시면요. 전체적으로 뭔가 이게 막 여기 바깥쪽에서 그림자는 기본적으로 바깥쪽에서 생기는 거라서요. 이렇게 안쪽에 있는 실내로 뭔가 그림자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약간 모델링이 깨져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으로 살짝 그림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요. 근데 보통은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내를 뭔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천장까지 다 합쳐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뭔가 그림자를 넣고 싶으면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Use Sun for Shading 얘를 클릭을 하시면 자, 그림자 방향에 맞춰서, 그러니까 태양 방향에 맞춰서요. 이렇게 그림자가 적용이 됩니다. 모델링 자체예요. 자, 그러니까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내보내기를 하신 다음에 밑에 부분에다 그림자를 추가적으로 뭔가 묘사를 해주시는 방법으로 이제 편집 툴에서요. 그런 방법으로 묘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우주선 복도 만들기 모델링 강좌였었고요. 자, 다들 이 방법을 응용을 하셔서요. 무슨 어떤 공장의 어떤 이런 인테리어, 복도 인테리어를 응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우주선뿐만 아니라 잠수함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연구소의 어떤 복도 같은 경우도 이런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무궁무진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본인의 어떤 감성대로, 본인의 어떤 직감대로 이렇게 다시 새롭게 응용을 하셔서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